우선 지난달의 말띠 여러분들의 삶과 일상이 어땠을지에 대해 과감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과거를 콕 집어 말하는 일은 원래 신중한 영역입니다만 믿음은 공허한 수사보다 정확한 단언에서 시작된다고 봅니다. 지난달은 금의 기운이 묵직하게 깔리면서 불을 본성으로 가진 말띠에게 정면 바람이 불어온 형국이었습니다. 활활 타오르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만 주변 온도가 쉽게 내려가 일이 한 번씩 더디게 느껴졌습니다. 대신 질서를 인정하고 속도를 낮춘 분에게는 예상보다 깔끔한 결말이 따라붙었습니다. 물처럼 고집을 조금만 덜어냈다면 손실보다 배움이 더 많았을 달입니다. 1942년생은 지난달 인간관계의 정비가 돋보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래된 인연과의 담담한 대화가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었고 소액 지출은 줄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일정은 넉넉하게 잡을수록 평온이 유지되었고 이동 동선이 단순할수록 컨디션이 개선되었습니다. 밤에 차가운 음식과 늦은 귀가를 피했다면 다음 날의 집중력이 선명해졌을 것입니다. 약속을 한 가지 줄이는 선택이 전반의 만족을 높였을 달입니다. 1954년생은 지난달 소비의 잔파도가 잦았습니다. 사람 부탁이 겹치거나 사소한 결제가 반복되며 체감 부담이 커졌을 수 있습니다. 금의 규율이 강한 달이어서 판단을 서두르면 실익이 줄었습니다. 반면 정리와 통제가 놀라운 효과를 냈습니다. 휴대전화 알림을 묶고 자동결제를 점검했다면 새어나가던 에너지가 회수되었습니다. 대화의 길이를 20분 내로 제한했을 때 관계 피로가 줄며 일의 밀도가 높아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1966년생은 지난달 침묵이 미덕이었습니다. 말을 아끼고 문서를 단단히 다듬을수록 신뢰가 올라갔을 흐름입니다. 다만 회신을 미루면 오해가 커졌을 수 있습니다. 저녁에 기름진 음식이 다음 날의 둔중함으로 이어졌고 무리한 야근이 효율을 반감시켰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신 오전에 30분 집중 구간을 두세 번 끊어 배치했다면 내일로 밀리는 일이 줄어들었습니다. 도서관이나 조용한 카페 같은 안정적 공간이 컨디션에 도움을 주었을 달입니다. 1978년생은 지난달 조율자가 되는 일이 많았습니다. 가족과 일 사이에서 균형을 잡느라 에너지 소모가 컸을 수 있습니다. 절차를 점검하고 문구를 명확히 하는 태도가 불필요한 지출을 막아주었습니다. 낯선 투자 제한은 경계할수록 이득이었습니다. 저염 식단과 적당한 수분 섭취가 집중력을 회복시켰고 이동 전에 필요한 물건을 세 가지로 제한했다면 지각과 소비가 모두 줄었습니다. 모호한 부탁은 정중하게 선을 그을수록 관계가 편안해졌을 흐름입니다. 1990년생은 지난달 경쟁과 협력이 교차했습니다. 기준을 분명히 세우면 주도권을 쥘 수 있었고 애매한 협업은 과감히 정리하는 편이 이익이었습니다. 일정이 촘촘하면 실수가 늘었고 한 호흡 늘린 여유가 성과를 지켜주었습니다. 카페인 과다 섭취는 감정의 예민함을 키웠고 실무의 오류로 연결되기 쉬웠습니다. 반대로 상온의 물과 규칙적인 수면이 성과를 안정시켰습니다. 쇼핑은 취향 품목 하나만 가볍게 즐겼을 때 만족도가 높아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2002년생은 지난달 학습과 실무가 탄력을 받았습니다. 금이 수를 돕는 흐름이라 계획표가 또렷하게 보였고 실행이 쉬워졌습니다. 야간에 매운 음식을 피하고 루틴을 일정하게 유지했다면 다음 날의 몰입도가 올라갔을 것입니다. 일정 공유를 소홀히 하면 도움을 받을 타이밍을 놓쳤고 성과가 반감되었을 수 있습니다. 하루 20분의 산책이나 가벼운 유산소가 마음을 맑게 만들었습니다. 충동 구매를 억제하고 필요한 도구만 골랐다면 체감 이득이 컸을 달입니다. 2014년생은 지난달 루틴을 지킨 사람일수록 칭찬이 따라붙었습니다. 숙제와 놀이 시간의 분배가 핵심이었고 화면 사용 시간을 줄일수록 집중이 좋아졌습니다. 설탕이 많은 간식을 줄이고 물을 자주 마셨다면 컨디션이 가볍게 유지되었습니다. 어른들의 약속을 무리하게 따라다니면 피로가 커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일찍 잠자리에 드는 습관이 작은 성취감을 선물했을 달입니다. 지난달 운세를 점쳐봤으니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과장된 미사여구나 오랜 전설을 들려주는 대신 필요한 도구 같은 말만 고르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거창한 신비를 팔지 않습니다. 오행의 상생과 상극의 풍수와 명리학까지 접목시켜 당신의 일상과 밀접한 역술 정보를 알기 쉽게 제공해 드립니다. 운세는 날씨와 같습니다. 제때 확인해야 효용이 큽니다. 또한 운세라는 건 달력처럼 제때 보지 않으면 의미가 줄어드니 매월 놀랍고 비밀스러운 역학 정보를 받아보시기 위해 구독을 미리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달이 순탄하게 풀리길 바라는 마음으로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합니다. 10월의 금전운이 좋은 말띠 출생년생 순위를 발표합니다. 약한 순서부터 1위까지 말씀드립니다. 7위는 1954년생입니다. 이번 달은 금의 칼끝이 목이결을 누르는 상이라 확장보다 수습이 이익입니다. 소액 지출이 잦아지기 쉬우니 자동결제와 구독을 먼저 점검해야 합니다. 피해야 할 음식은 늦은 밤에 매우 차가운 메뉴입니다. 수가 과하여 판단이 둔해지고 다음 날의 의사결정이 흐려집니다. 금지 행동은 밤늦은 충동 쇼핑입니다. 금의 예민함이 과열되어 불필요한 물건이 쌓입니다. 멀리 해야 할 사람은 쥐띠 남성과 원숭이띠 여성입니다. 수와 금의 겹침이 당신의 목기운을 꺾어 추진력을 떨어뜨립니다. 가지 말아야 할 곳은 소음이 강한 실내 오락 공간입니다. 감각이 과부하되어 지출 통제가 느슨해집니다. 이를 어기면 중간 단위 지출이 며칠 간격으로 반복될 수 있습니다. 시너지를 주는 음식은 따뜻한 곡물차와 구수한 뿌리채소입니다. 목을 부드럽게 도와 불의 중심을 지켜줍니다. 가까이 하면 좋은 사람은 개띠 여성과 호랑이띠 남성입니다. 화의 동맹이 금의 압박을 완화합니다. 행운 양말색은 청색입니다. 수가 목을 보강해 차분한 계산을 돕습니다. 행운 속옷색은 녹색입니다. 목의 생동이 결단을 유연하게 만듭니다. 이번 달 구매하면 좋은 아이템은 나무 재질의 문서 트레이 1개입니다. 목의 질서를 책상 위에 세우면 지출 판단이 명료해집니다.
6위는 2014년생입니다. 어린 불기운이 금의 규율을 만나는 달이라 용돈의 흐름이 핵심입니다. 장난감이나 디지털 아이템에 눈길이 잦아도 사용시간이 짧아 실속이 낮습니다. 피해야 할 음식은 설탕이 많은 탄산음료입니다. 수의 파동이 집중을 흐트립니다. 금지 행동은 숙제 전 긴 시간의 화면 시청입니다. 금의 강세 시간대에 뇌가 피곤해져 실수가 늘어납니다. 멀리 해야 할 사람은 뱀띠 남성과 원숭이띠 여성입니다. 금과 화의 긴장이 불의 체력을 소진시킵니다. 가지 말아야 할 곳은 소란스러운 실내 놀이터입니다. 소음이 감정을 자극해 불필요한 분쟁이 생깁니다. 이를 어기면 용돈 협상의 주도권을 잃을 수 있습니다. 시너지를 주는 음식은 미지근한 물과 담백한 단백질 간식입니다. 불기운의 안정에 유리합니다. 가까이 하면 좋은 사람은 개띠 여성과 말띠 또래 친구입니다. 화의 온기가 학습 의욕을 살립니다. 행운 양말색은 흰색입니다. 금의 질서가 마음을 정돈합니다. 행운 속옷색은 하늘색입니다. 수의 차분함이 감정 기복을 낮춥니다. 이번 달 구매하면 좋은 아이템은 종이 독서, 일람카드 1장입니다. 읽은 쪽수를 적어두면 집중의 흐름이 길게 이어집니다. 5위는 1966년생입니다. 말의 불이 금의 틀에 들어가 조용한 추진이 이익입니다. 말수가 줄어드는 경향은 유리하지만 회신 지연은 손실로 이어집니다. 피해야 할 음식은 기름진 야식입니다. 토가 답답해져 아침에 컨디션이 무너집니다. 금지 행동은 모호한 비용 분담에 선뜻 동의하는 습관입니다. 금의 날이 당신의 호의를 비용으로 바꿉니다. 멀리 해야 할 사람은 소띠 남성과 쥐띠 여성입니다. 토와 수의 조합이 불을 약화시켜 추진력을 둔하게 만듭니다. 가지 말아야 할 곳은 환기가 나쁜 밀폐형 모임 공간입니다. 답답한 금의 기운이 대화의 논리를 흐립니다. 이를 어기면 생산성이 하락해 중간 단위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시너지를 주는 음식은 따뜻한 국물과 담백한 곡류입니다. 불을 안정시켜 의사결정을 또렷하게 만듭니다. 가까이 하면 좋은 사람은 호랑이띠 남성과 개띠 여성입니다. 화의 삼합이 협상을 유리하게 이끕니다. 행운 양말색은 적색입니다. 화의 자신감을 보강합니다. 행운 속옷색은 흰색입니다. 금의 절도가 계산을 선명하게 합니다. 이번 달 구매하면 좋은 아이템은 스테인리스 보온 텀블러 500ml 1개입니다. 금이 수를 낳아 집중 시간을 길게 유지하게 합니다. 4위는 1978년생입니다. 토가 금을 낳는 달이라 책임이 커지고 에너지 소모가 잦습니다. 중재 역할이 잦을수록 지출이 뒤따르니 선을 명확히 그어야 이익입니다. 피해야 할 음식은 지나치게 짠 안주류입니다. 수분 균형이 무너져 피로가 길어집니다. 금지 행동은 익숙하지 않은 투자 방식에 호기심으로 접근하는 태도입니다. 토가 금을 낳아 리스크가 현실이 되기 쉽습니다. 멀리 해야 할 사람은 원숭이띠 남성과 닭띠 여성입니다. 금의 과다로 토가 말라 불리합니다. 가지 말아야 할 곳은 조명이 강하고 소음이 큰 행사장입니다.
반짝임이 판단을 산만하게 만듭니다. 이를 어기면 다음 달 초까지 피로성 지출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시너지를 주는 음식은 구운 채소와 잡곡밥입니다. 토의 중심이 회복됩니다. 가까이 하면 좋은 사람은 말띠 여성과 개띠 남성입니다. 화와 토의 균형이 실속을 챙깁니다. 행운 양말 색은 갈색입니다. 토의 중심을 단단히 잡습니다. 행운 속옷 색은 금색 계열입니다. 토가 금을 낳는 흐름을 온화하게 전환합니다. 이번 달 구매하면 좋은 아이템은 코르크 재질의 핀보드 한 개입니다. 계획과 영수증을 한눈에 붙여두면 소비의 맥이 드러납니다. 3위는 1990년생입니다. 금의 질서 위에서 기준을 분명히 세울수록 경쟁력이 올라갑니다. 다만 과도한 일정 압축은 손해입니다. 피해야 할 음식은 카페인 과다 음료입니다. 예민함이 과열되어 실수가 늘어납니다. 금지 행동은 약속을 촘촘하게 붙이는 습관입니다. 숨 쉴 공간이 없으면 협상에서 양보폭이 커집니다. 멀리 해야 할 사람은 닭띠 남성과 원숭이띠 여성입니다. 금의 중첩이 관계의 온도를 낮춥니다. 가지 말아야 할 곳은 붐비는 대형 쇼핑 공간입니다. 즉흥 소비의 유혹이 큽니다. 이를 어기면 소액 지출이 연쇄적으로 발생합니다. 시너지를 주는 음식은 담백한 단백질과 상온의 물입니다. 금의 날을 무디게 해 침착함을 유지합니다. 가까이 하면 좋은 사람은 개띠 여성과 호랑이띠 남성입니다. 화의 응원이 결정의 속도를 적절히 맞춰줍니다. 행운 양말 색은 흰색입니다. 금의 질서가 협상력을 돕습니다. 행운 속옷 색은 청색입니다. 수가 마음을 가라앉혀 실수를 줄입니다. 이번 달 구매하면 좋은 아이템은 얇은 금속 바인더 한 개입니다. 문서의 흐름을 단순화하면 수익의 누수가 줄어듭니다. 2위는 2002년생입니다. 금이 수를 낳는 순풍을 정면으로 받습니다. 자격 준비와 과제 관리가 술술 풀리고 아르바이트나 단기 프로젝트의 정산이 깔끔하게 진행되기 쉽습니다. 피해야 할 음식은 야간의 매운 야식입니다. 불필요한 흥분이 다음날 몰입을 떨어뜨립니다. 금지 행동은 일정 공유를 늦추는 습관입니다. 도움을 받을 타이밍을 놓치면 성과가 반감됩니다. 멀리 해야 할 사람은 쥐띠 여성과 돼지띠 남성입니다. 수의 과다로 마음이 흔들려 집중이 깨집니다. 가지 말아야 할 곳은 조명이 어두운 소란스러운 술자리입니다. 수가 번져 다음 날 루틴이 흐트러집니다. 이를 어기면 기회비용이 커질 수 있습니다. 시너지를 주는 음식은 따뜻한 차와 담백한 국수입니다. 수의 흐름을 정돈해 기억력을 돕습니다. 가까이 하면 좋은 사람은 호랑이띠 남성과 말띠 여성 선배입니다. 화의 응원이 동기부여를 강화합니다. 행운 양말색은 검정입니다. 수의 안정이 집중을 지켜줍니다. 행운 속옷색은 흰색입니다. 금의 규율이 루틴을 조입니다. 이번 달 구매하면 좋은 아이템은 학습 타이머 한 개입니다. 시간을 구간으로 나누면 성과가 분명해집니다.
1위는 1942년생입니다. 금이 수를 낳고 수가 지혜를 맑게 하는 흐름이 가장 안정적으로 들어옵니다. 불필요한 만남을 줄이고 필요한 만남만 골라 잡으면 지출은 줄고 만족은 커집니다. 오래 알아온 인연과 차분한 대화에서 유용한 정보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야 할 음식은 늦은 밤에 찬 음식입니다. 수가 과하여 순환이 무거워집니다. 금지 행동은 약속을 겹치게 잡는 습관입니다. 체력이 분산되면 작은 일도 크게 느껴집니다. 멀리 해야 할 사람은 원숭이띠 남성과 닭띠 여성입니다. 금의 중첩이 불을 밀어내어 피곤을 부릅니다. 가지 말아야 할 곳은 환기 약한 번잡한 실내 행사장입니다. 예민함이 커져 지출이 늘어납니다. 이를 어기면 중간 단위 지출이 의미 없이 새어나갈 수 있습니다. 시너지를 주는 음식은 따뜻한 보리차와 구운 뿌리채소입니다. 수와 토의 균형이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가까이 하면 좋은 사람은 개띠 여성과 말띠 남성입니다. 화의 우군이 일상 결정을 가볍게 돕습니다. 행운 양말색은 남색입니다. 수의 깊이가 판단을 차분하게 합니다. 행운 속옷색은 흰색입니다. 금의 정갈함이 비용 통제를 도와줍니다. 이번 달 구매하면 좋은 아이템은 얇은 금속 카드 지갑 1개입니다. 금의 질서가 지출을 가볍고 단순하게 만듭니다. 말띠의 10월의 공통 키워드는 정밀함과 절제입니다. 약속을 줄이고 할 일을 분할하면 체력이 남습니다. 하루 10분의 서랍 정돈과 알림 설정 점검만으로도 소액 지출의 연쇄가 끊깁니다. 외출 전 준비물은 3가지만 들고 다니는 규칙을 세우면 이동 동선이 간결해집니다. 물은 500ml 단위로 나눠 마시면 집중의 끈이 덜 끊어집니다. 소란스러운 장소를 피하고 조도와 환기가 좋은 공간을 고르면 대화가 짧고 결론이 빨라집니다. 양말과 속옷의 색을 오늘의 스위치처럼 활용하십시오. 색의 신호가 마음의 넓이를 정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10월의 말띠 금전운은 과감한 확장이 아니라 정확한 선택에서 힘을 얻습니다. 오늘 안내한 음식과 행동, 사람의 방향과 장소, 양말과 속옷의 색, 그리고 아이템 한 가지를 실제 생활에 적용하십시오. 실행이 곧 운의 가속 페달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다음 달에도 실용적인 운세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